다음 식을 계산하여라 그랬습니다. 자, 지금 마이너스죠? 자, 마이너스면 어떻게 하느냐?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꿔주고요. 뒤에 부호가 달라지는데 둘이 부호가 똑같으면 플러스가 됩니다. 자, 여기 다시 한번 해보겠어요. 플러스 8 쓰고요. 여기 있는 이 마이너스가 그냥 플러스로 쓰고요. 둘이 마이너스와 플러스 부호가 서로 어때요? 다르죠? 부호가 다를 때는 뭘로 써라? 마이너스로 써라. 부호가 같으면 플러스, 다르면 마이너스예요. 자, 이렇게 놓고 이제 플러스로 바꿨죠? 그런 다음에 둘이 계산하는데 보니까 부호가 달라요. 부호가 다르면 뺍니다. 5와 3을 빼면 2가 되겠고요. 둘 중에 5와 3 중에서 5가 더 크니까 큰 쪽의 부호를 쓰는 거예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플러스로 바뀌었고요. 둘이 부호가 서로 다릅니다. 그러면 빼라. 7 되겠고 8과 1 중에 8이 더 크니까요. 큰 쪽의 부호 플러스를 쓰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바꾸고 계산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하겠어요. 마이너스 5. 자, 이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꿔 쓰고요. 뒤에는 부호가 서로 같으니까 플러스가 되겠다. 자, 이제 더하기로 바꿨는데 부호가 서로 다르죠? 다르면 빼라. 5와 2를 빼서 3을 쓰고 어떤 부호? 5가 더 크니까 큰 쪽의 부호를 쓰는 겁니다. 됐나요? 자, 이렇게 답이 되겠어요?